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세상에서 가장 꿈이 이루어진 곳, 우리의 마이안젤라 시즌삼, 여러분이 다음 편이 많이 기다리고 있는데 지난 시간에 마이톰이랑 같이 못 놀았죠. 오늘은 마이톰이랑 놀 수 있는데 오늘은 졸린 표정인 거 삭신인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모르겠지만 그럴 것 같은 예상이 있습니다. 지금 코로나십구가 만 명이 앞섰는데, 자, 만 천이백 명에 앞섰습니다. 여러분도 이 코로나 사태를 여러분이 기도를 하면서 코로나 바이러스를 빨리 끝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를, 우리가 코로나십구를 지구로 떠나기를 바라며 오늘도 마이안젤라 시즌쓰리를 힘차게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마이톰입니다. 요즘 마이톰이 왠지 특별한 선물을 얻었다는 소식이 들었다고 하는데요. 자, 요즘 혜택을 받았다는 합니다. 네. 박혜영 아나운서, 이게 도움이 되죠? 네, 설정에서 진행 내용을 복원할 수 있다는 그런 질문이 있습니다. 과연 어떤 질문인지 우선 화장실부터 다 갔다 와야 할 것 같은 예상입니다. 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작할게요. Let's go! <laughs> 자, 그러면 뭐라도 줘야 될 것 같은데 지금 그 시간이 없다. 이거를 먹어야지 신나게 놀 수 있어. 자, 냉장고에서 음식을 꺼내볼까요? 자, 이, 이 음식들에는 스페셜, 물약, 아침, 저, 과일, 채소, 음료, 패스트푸드, 디저트까지 여러 개도 다 있네요. 뭔지 콘텐츠 음식들이 다 가득해요. 자, 오늘은 뭘 줄 거냐면 피자를 주겠습니다. 애들이 자주 먹는 피자를 줘야겠어. 천천히, 천천히. 맛있어요? 맛있으면 더 줄게요. 자, 그러면 우리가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게임은 내 친구와 함께합니다. 점프업. 오늘은 천구백구십육 점까지 획득합시다. Let's go! 힘내.
내 승리야. 내 승리 아니거든. <laughs> 아니거든. 아니거든. 역시 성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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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 가시가 박혔네. 가시가 박혔네. 다음 게임은 피아노 게임. 오늘의 리듬을 맞춰서 육 점까지 고! 신나게 리듬을 맞춰. Ready, ready, go! 괜찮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면 되니까. 한 번 더 칠 거야, 하지만. 두 번째 음악, 음악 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네. 자, 그러면 다음 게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음 게임은 자, 자동차 여행을 타고 고고. 자, 점수는 이십구 점까지. 자, 자동차를 타고 함께 모험을 떠나요. Let's go! 헤헤헤, 재밌다. 와, 한 번만 더 해야지. 아, 이, 한 번만 더 해야지. 음, 한 번만 더 해야지. 한 번만 더 해야지. 한 번만 더 해야지. 이야, 재밌다. 이들을 맞춰서. <laughs> 제가 이거를 네 번 했습니다. <laughs> 이거를 네 번 했어요. 이거를 네, 이거를 네 번 했어요. 다섯, 다섯 번 반입니다. 야, 네 번 했어요, 네 번. 아유. 근데 네 번 반 했네. 네 번 반 했네.
여기까지. 획득해야 합니다. 젤리커넥트 이천삼십구 점. 마지막까지 힘내자. Let's go! 자, 시작할게요. 준비, 시작! 네, 시... 안 돼. 마지막, 마지막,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coughs> 자, 오늘의 선물은 매운 고추 하나. 매운 고추 하나를 먹어야 되는데, 하나만 먹자. 이걸 먹으면 입에서 불이 납니다. <laughs> 자, 이렇게 마이톤과 신나게 놀아봤는데요. 이제 서른다섯 살 기회가 다가온 것 같습니다. 네, 서른다섯 살 생일이 아니라 마흔 살이 생일이에요. 네. 그래서 여러분이 서른다섯 살은 나쁜 남자 패션. <laughs> 이거 입으면 나면 진짜 나쁜 남자가 되고, 여러분은 그것보다는 갈색의 카우보이 모자를 쓰고 파랑 선글라스까지 써서 한번 여름을 함께 즐겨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이 안젤라로 넘어갑시다. Let's go. 여러분, 지금 마이 안젤라랑 같이 못 놀 상황입니다. 여러분 대단히 죄송합니다. <laughs> 좀 이해해 주시고요. 어, 지금 선물 받을 기가 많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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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주러 가볼까요? 건강에 좋은 음료, 음식이라도 먹자. 그래야 마이 안젤라가 더 건강해지지. 자, 어느 손으로 어떻게 먹으라고. 자, 아해.
잘 먹네요? 네, 원래 건강에 좋은 음식을 많이 먹더라고요. 어, 근데 짜다고? <laughs> 피자 먹어. 아, 다음에 물 줄게. 이제 씻으러 갈까요? 자, 씻으러 가자. 마이안젤라 샤워를 해야겠네? 목욕탕으로 쏙. 자, 비누를 닦아줄게. 야, 이거 봄 배경, 이거 봄의 배경을 추가해놔야겠네. 그때 제가 마이 안젤라를 처음 진행했을 때, 뭐야? 아무튼 제가 마이 안젤라의 봄 배경을 여기 테라스 방에 추가해놨는데요. 그때 안젤라 정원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번에도 추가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날에 업데이트하면은 봄 배경을 재빨리 추가할 거고요. 오늘 근데 이번에 추가 못하면 내년에 계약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제발 봄 배경을 마이 안젤라에서 추가할 수 있기를 기원해드립니다. 자, 들어갈게요. 마무리를 헹궈야지. 여러분, 이게 많이 궁금하더라고요. 네, 이거 누르면은 오리가 저절로 바뀌어져요. 첫 번째 오리는 일반 오리, 두 번째 오리는 동그라미 무늬 오리, 세 번째 오리는 빨간색의 동그라미 무늬 오리, 마지막 오리는 뭘까요? 마지막 오리는 별무늬의 오리입니다. 저는 별무늬의 오리로 해볼게요. 자, 잘 자. 다음 시간에 내가 놀아줄게. 자, 여러분, 마이아 안젤라가 이제 아, 잘 만들었고요. 여러분 이제 아시지만 이제 마칠 시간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접수를 아직 안 하고 있던데 꼭, 꼭 하셔야 됩니다. 자, 희망자만 꼭 하세요. 자, 먼저 여러분 어린이날 리그대회 신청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잠깐 신청 방법을 알려주면 여러분이 신청을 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유튜브를 실행하면은 유튜브 화면이 뜨죠? 또는 컴퓨터 또는 휴대폰으로도 신청 가능합니다. 만약에 컴퓨터로 할 경우에는 컴, 컴퓨터 제가 유, 유튜브 화면이 떴죠? 네. 그럼 유튜브 화면에 마이 안젤라 제작교실을 검색합니다. 잠깐만요.
검색창 나오면은 제가 올린 마이안젤라 제작교실이 제 채널이 맨 처음에 있습니다. 이 채널을 클릭하면 돼요. 여러분 정보들은 다 동영상이 아흔아홉 개에 올려져 있고요. 제가 올려져 있는 동영상이 이제 올, 한번 올리면 이제 백 개가 앞서갑니다. 자, 이 채널을 누르시면요, 제가 그동안 올렸던 걸 화면 영상이 뜰 겁니다. 제가 말, 그때 전에 말, 말씀드렸죠? 네. 홈 화면에서 추가됐던 거, 네. 홈 화면에서 추가됐던 거, 제가 그때 전에 올린 홈 영상이 추가될 화면입니다. 그 화면이 여러분 시즌쓰리에서 심사 요청에 반영될 예, 예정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등록이 된 걸로 올렸었고요. 그래서 여러분은 신청 방법을 어떻게 하냐? 먼저 업로드한 영상을 보면 돼요. 또는 동영상으로 참고해도 되고요. 이 상태에서 어린이날 특집 게임 리그 대회 예고 안내, 예고 안내를 클릭합니다. 이 영상을 다 시청, 여러분 이 영상 시청하지 않아도 돼요. 이 영상은 여러분 접수 날짜가 달라져가지고, 잠깐만요 여러분. 근데 이거 말이죠, 제가 올린 어린이날 특집 게임 리그 대회 예고 영상은 접수 날짜가 달라가지고 제가 저, 접수 날짜를 바뀌었거든요. 네. 그러면 접수 바뀐 게 있어요. 근데 여기에는 없어요. 근데 여기는 접수 방법과 신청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댓글로 그냥 접수해 주시고요. 양식은 써지, 쓰지 않아도 됩니다. 네. 양식은 제가 접수한 구독자분들만 제가 양식을 쓸 거고요. 댓글로 접수합니다. 네. 댓글로 어떻게 접수하냐면 먼저 댓글 쓰기, 공개 댓글 추가를 클릭하면은 댓글을 입력할 수 있습니다. 댓글창에 여러분이 접수합니다 라고 적으면 제가 접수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접수가 끝나면 여러분 게임 선호도 조사를 해야 할 거예요. 네. 어떤 게임이 낫냐, 이 세 개 중에서 여러분이 원하는 게임을 선택해서 댓글에 적어주시면 됩니다. 네. 이런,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 접수 방법이, 그 다음 여러분 게임 리그 대회 신청 방법이 어렵지 않아요. 네. 금방 할 수 있고요. 방청권 신청 방법은 인터넷으로밖에 못해요. 휴대폰으로는 못하고요. 인터넷으로만 할 수 있어요. 네. 인터넷으로만 방청권 신청하고요. 댓글로 쓰지 말고, 음, 방청권 신청은 양식을 써야 돼요. 네. 그 신청, 그 신청 양식을 인터넷으로 적고요. 그 다음에 방청권 신청이, 신청이 끝나면 서약서를 안 써도 돼요. 네, 그냥 방청권 신청하고요. 거기에 먼저 이름을 쓰고, 조사, 이름은 안 써도 돼요. 이름은 여러분 거기 위에 있으니까 써도 되고요. 조사 여부, 여러분 방, 방청권 신청 여부를 O 또는 X로 표시하고요. 그 다음에 음, 여, 여, 여러분이 방청권 신청할, 그 다음에 여러분 혹시 학생이면 몇 학년 몇 반인지 정확히 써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저희 개인정보는, 네, 그 개인정보 알려, 알려주면 다 침해라는 게 뿐이니까, 네, 그거는 하지 않을게요. 제가. 네, 저는 그렇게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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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그렇게 하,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작품 접수할 때는, 여러분 게임 작품 완성 접수할 때는 역시 댓글로 작성합니다. 네. 작품명을 저한테 예시로 보여주셔요. 네. 댓글에다가 작품명을 예시로 한번 써주시고요. 서명은 뭐 예를 들면 그림으로 해도 되고 이모티콘으로 사인해도 돼요. 네. 그냥 사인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보내고요. 그 다음에 댓글이 끝난 대로 제가 접수 처리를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휴대폰으로 한 방법. 자, 먼저 그 유튜브 화면이 떠요. 네. 자, 다시 해볼게요. 이번에는 핸드폰으로 한번 해봅니다. 여러분, 핸드폰에 유튜브가 있어요. 그 유튜브를 누르고 검색창을 클릭합니다. 검색창을 클릭해서 마이안젤라 제작교실을 검색해요. 이렇게 검색 끝나면 제가 올린 채널, 채널입니다. 이 채널을 클릭하시면 돼요. 클릭하면 제가 올렸던 영상이 뜰 거고요. 네. 접수 안내 영상을 보면 됩니다. 이 영상이 접수 날짜가 달라가지고, 네, 여러분이 제가 접수 방법을 알려주는 거예요. 접수 방법은 이렇게 참고하시는 게 아니라 제가 다르게 해볼게요. 이번에는. 이번에는요, 그냥 댓글로만 접수합니다 라고 적으면 돼요. 예를 들어 볼게요. 네. 예를 든다면, 음, 만약에 땡땡땡땡님이 접수를 해요. 그러면 접수합니다. 아니면 접수하다, 접수해주세요. 전, 너, 게임을 신청합니다. 또는, 음, 게임 리그 대회를 신청합니다. 라고 적으면 돼요. 네. 그래서 장소는 각 집에서 할 거예요. 각 집에서. 네. 신청 장소는 신청자분들만 각 집에서 진행됩니다. 자, 그래가지고요. 여러분이 결, 결정된 게임은 서약서를 쓰는데 원래는 서약서는 안 써도 돼요. 네. 그래서 여러분은 댓글로 그냥 접수합니다. 그냥 게임으로 접수합니다. 게임 신청합니다. 게임 리그 대회를 신청합니다. 게, 게임 리그 대회를 접수합니다. 라고 적으면 돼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이 이렇게 댓글을 많이 보내면 접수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끝나면 여러분 게임 선호도 조사가 있을 거예요. 네. 접수합니다. 거기 띄어쓰기 붙이고 여러분 A, B, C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A는 모두의 마블 여섯 판, B는 쿠키런 투, 오픈 브레이크, 그리고 마지막 C, 애니팡. 애니팡은 일이나 이 또는 삼를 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마음에 드는 거, 원하는 게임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예를 들면 선호조사는 저는 A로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는 저는 B로 선택하겠습니다. 또는 아, 나는 B보다 C가 더 낫다. 그러면 나는 C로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댓글에 그 양식을 적으면 돼요. 네, 댓글에다가만, 데, 댓글에만. 네. 그렇게 하면은 여러분 쉬울 거예요. 네. 자, 자세한 내용은 댓글로 올려드릴게요. 네. 자, 접수 날짜는 여기 영, 영상에 있나? 볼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 있네요. 접수 마감 조치 이 차 변경인데요. 이거 잘 읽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이거 잘 한번 읽어보시고요. 네. 게임 작품 예선 접수 날짜, 접수 날짜, 그리고 마감 조치는 사월 이십일일 날 마감 조치합니다. 그리고 녹화, 방송 잘 참조해 주시고요. 방송은 만약에 학교 상황 봐서 만약에 코로나 확진자가 만약에 만 명은 앞서가기 때문인데 만약에 만 이천 명이 앞섰다. 그러면 방송은 연 연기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월 사일을 오월 일 일로 할까? 그래서 제가 오월 삼 일을 오월 십 날로 연계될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일찍 하는 게 더 편하다. 네. 그러면 선생님은 그래서, 그래서 저는 오월 삼 일을 사월 이십육 일로 일찍 연계되는데 그러면 시간이 많이 없죠, 여러분은. 그럼 제가 오월 삼 일을 오월 십 날로 연계될 가능성은 만약에 만 삼천 명이 앞설 경우에는 앞서간다. 자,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만약에 방송하려는데 만 삼천 명이 앞서갈 경우에는 오월 삼 일을 오월 십 날로 연계해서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녹화는 오월 삼 일날 그대로 예정됩니다. 네. 네, 그대로 예정됩니다. 대신 방송을 못한 이유는 오월 사 일을 오월 십 일로 옮길 가능성이 높, 높, 높으니까요. 그때는 만 삼천 명이 앞섰으니까. 그렇게 될, 그렇게 됩니다. 오월 삼 일, 그러니까 제가 방송을 오월 사 일을 오월 십 날로 연결될 가능성이 높아요. 사유는 만약에 만 삼천 명이 앞서갈 경우가 그게 사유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도 주, 이, 또, 그래서 여러분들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다음에도 제가 핀다고 그리고 새롭게 다가가는 방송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다음에 다시 만나요.